아벨과 에녹에 이어서 믿음의 삶을 살아냈던 믿음의 선배, 우리 세 번째 인물로 노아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는데 그 내용이 다소 황당하고 비합리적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죠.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창세기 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하신 말씀의 내용이 더욱더 소상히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노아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 첫 번째로는 한 번도 보지 못한 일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대홍수 심판의 경고였죠. 여러분, 당시로서는 우리는 홍수가 어떤 것인지 경험과 지식을 통해서 알고 있잖아요. 하지만 당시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이 장 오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비가 없었다라는 말, 곧 바람도 홍수도 없었다라는 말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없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노아를 향해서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상식적으로 합리적이지 않은 말씀이죠. 당시 노아가 살던 지역은 메소포타미아 지방으로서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 강에서 약 팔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강에서 팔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에 방주를 지으라고 하셨으니, 그리고 이는 결국 산꼭대기에 방주를 지으라는 말씀이었다라는 것이죠. 이런 물에 띄워야 할 방주를 산꼭대기에다가 지으라니 인간의 이성으로서는 말도 안 되는 명령이었다라는 것이죠. 게다가 하나님은 기한이 없이 그냥 노아에게 지어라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창세기 육 장 삼 절의 말씀을 근거해 볼 때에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방주를 지은 기간은 몇 년일까요? 일 년일까요? 이 년일까요? 십 년? 이십 년? 자그마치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짓게 되죠. 이런 백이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강이나 바닷가가 아닌 산꼭대기에서 배를 지으라니 인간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를 짓는 방법을 소상히 말씀해 주셨죠. 그런데 이 모양과 용도가 또 이상합니다. 여러분, 방주라고 하는 것은 엄밀히 볼 때에 배 모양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가로 세로 높이가 물에 떠 있을 수 있는 비례이지만 스스로 움직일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즉 우리가 생각할 때 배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배를 움직일 수 있는 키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어, 키를 통해서 이쪽으로 갈까 저쪽으로 갈까 움직일 수 있는. 그런데 아마 이런 배를 만드는 노아를 보면서 주위 사람들은 그가 미쳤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비난을 넘어 조롱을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다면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요? 뭐 에반 올마이티라고 미국에서 만든 헐리우드 영화 중에 이런 방주를 만드는 일에 관련된 오늘날 우리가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 찾아오셔서 마치 노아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방주를 만들어라 말씀했던 그러한 것들을 에피소드로 해서 영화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기회가 되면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놀라고 황당해하겠죠. 보민이에게 백이십 년 동안 너 학교도 가지 말고 친구들과 놀지도 말고 여기 산동교회 <laughs> 뒤에다가 주차장에다가 배를 만들어 라고 이야기하면 보민이는 코웃음 치겠죠. 이게 뭐야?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씀이야 라고 이야기하겠죠. 하나님의 말씀이긴 할까? 라고 부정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닐까라고 착각했을 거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명령을 하시는 걸까 하며 거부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기록된 노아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인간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지시를 받은 노아는 어떻게 했길래 믿음의 사람이 되었을까요? 오늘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점검하며 이 마지막 시대 노아와 같은 믿음으로 구원의 방주를 이 땅 가운데 지어냄으로 말미암아 택한 영혼을 구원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또 주님의 몸된 교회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경외함으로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믿음은 바랄 수 없는 것들을 바라는 것이고 볼 수 없는 것들을 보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정의했죠. 노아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경외한다라는 표현은 단지 맹목적으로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이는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존경이요, 확신이요, 관심이라는 것입니다. 항상 복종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빌립보서 말씀처럼 언제나 처음 믿는 마음으로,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그 뜨거웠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태도인 것이죠.
여러분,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우리에게 하나님 경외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을 거룩하다 거룩하다 말했고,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두려워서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또 여호수아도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만났을 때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두려워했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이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올 때 어떠한 마음으로 나옵니까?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자리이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우리가 만나고 경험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 한 분이신 것이죠. 내 옆에 있는 어떤 성도를 만나러 오는 것도 아니고 어떤 노래 잘하는 사람이 불러내는 찬양을 들으면서 마치 공연을 보듯이 나오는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아니면 어떤 적선하듯이 나오는 것도 아니요, 어떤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나오는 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 뵙는 것이 바로 안식일의 특권인 것이죠. 예배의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우리는 이 악하고 음란한 세상 속에서 사단의 공격 앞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면서 죄 가운데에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자기 어떤 이성이나 경험과 상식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다 준행하니라 라고 기록했듯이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들, 이것이 노아의 믿음이었던 것이죠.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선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음성 앞에 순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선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생각하고 내가 경험한 그 가치 안에서 가능한 일에만 순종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이 내 마음에 맞으면, 내 시간에 맞으면, 내 성향에 맞으면, 내 상황에 맞으면, 이것이 나에게 이익이 되면 준행하는 것이죠. 뭔가 이것이 내 마음에 조금 불편하고, 아, 바쁜 시간에 이걸 꼭 시키면, 내 상황은 지금 그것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하나님이 그것을 말씀하시면, 이것이 나에게 예수 믿는 것이 이익이 되어야 되는데 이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내게 있는 것을 빼앗아가는 것처럼 느껴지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노아는 자기의 이성과 상식 그리고 합리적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명령하신 대로 무조건 다 순종했다라는 것이죠.
믿음은 순종하기로 결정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이 행하시지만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결코 행하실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때때로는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 중 하나인 것이죠. 하나님은 부족하고 연약하고 상처와 아픔과 슬픔과 고통 투성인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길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길 원하시고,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통해 저 잃어버린 하나님의 한 영혼을 주님 앞에 돌이키는 하나님 일들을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영적 진리는 무엇입니까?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믿음의 도전을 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셔서 응답하시지만 처음부터 포기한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무엇인가를 막 간절히 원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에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우리가 낭망할 필요도 좌절할 필요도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의 어떠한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 순종의 발걸음을 옮기는 것이 밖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순종하겠다라고 우리가 결정했다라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육 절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는 자를 어떠한 자라고 평가하십니까? 모래 위에 집을 세운 자다라고 평가하시죠. 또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으면 엄청난 비극이 임할 것이다라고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에서 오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또 사도 야고보는 믿음이 있다라고 말하면서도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 죽은 믿음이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로 결심한 사람에게는 두 가지가 필요하죠. 그것은 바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절망하지 않는 용기와 끝까지 견디는 인내입니다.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 믿음은 자기와의 싸움일 뿐만 아니라 세상과의 싸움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진 자는 외로운 것입니다. 세상이 결코 우리를 환영하거나 우리를 영웅으로 맞아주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믿었는데 세상 속에서 막 인기가 더 많아졌다. 그것은 어쩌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경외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이 땅 가운데 선포하는 자는 고독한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마음 편히 머리를 두고 누워서 잠을 청할 자리조차 없는 분이셨다라고 증언하고 있죠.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를 이해하지 못하고 조롱하고 비판하죠. 그것이 믿음의 속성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아무나 갖는 것이 아닌 것이죠. 여러분, 교회를 오래 다녔다라고 해서 그 사람에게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믿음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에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 은혜는 땅에서의 위로가 아니라 하늘에서 내리는 그 위로인 것이죠. 그리고 친히 그와 동행해 주시는 것입니다. 요셉을 통하여서 발견한 형통함, 인생의 축복이 바로 이러한 축복인 것이죠. 이러한 믿음을 소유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노아는 세상을 심판하겠다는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본문 말씀에 보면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라고 하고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는 세상을 심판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어떻게 한 것입니까? 전했다라는 것이죠. 오늘날로 치면 예수 믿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합니다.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있는데 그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지 않으면 당신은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영원한 불못에 던져질 수밖에 없습니다. 영원한 슬픔과 고통 가운데에 놓여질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우리의 삶 가운데 마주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노아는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여러분, 이제 대홍수의 심판이 옵니다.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간음하지 마십시오. 살인하지 마십시오. 도둑질하지 마십시오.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마십시오. 라고 계속해서 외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런 노아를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미친놈이다 했죠. 미쳐도 저 자식이 한참 미쳤구나. 무슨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라고 말하면서 산 위에다가 방주를 짓더니 이제는 헛소리까지 하는구나라고 했을 것입니다. 노아가 사람들을 향해 의를 설교하는 모습은 베드로 후서의 말씀에서도 엿볼 수 있죠. 베드로 후서 이 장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라는 표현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노아는 설교자였던 것입니다. 복음 전도자였던 것이죠. 어찌 생각해보면 그에게 방주를 짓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설교였습니다.
노아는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자신이 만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홍수의 심판이 옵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렇게 살아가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음의 설교를 외치는 자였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노아 당시 사람들은 어떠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까? 노아의 말을 듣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죠. 베드로가 그들을 가리켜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다라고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 절에 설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예수님은 재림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노아의 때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다라고 묘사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노아는 이러한 세상을 정죄했습니다. 이런 세상을 향해 설교하는 일은 참으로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오늘날처럼 노아의 당시의 시대에도 이러한 죄에 대한 설교, 회개에 대한 설교, 천국과 지옥에 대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설교, 사람들의 온전하지 못한 도덕적이지 않는 그러한 삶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설교는 어려운 설교였습니다. 노아는 믿음 없는 사람들을 향해서 자신과 전혀 통하는 바 없고 비전을 보지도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 이야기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만큼 고통스러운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당시 하나님은 사람들의 죄악이 세상의 강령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을, 악할 뿐임을 보시고 심판을 결정했다라고 히브리서 육 장 오 절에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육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에서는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아멘. 여러분, 이러한 세상을 바라보는 노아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노아의 마음은 마음이 찢어질 듯 아팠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대홍수의 심판이 임한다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아무리 이야기해도 듣지 않는 사람들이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의 말씀에서 비유하는 상황과 유사하죠. 빛이 어둠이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 어둠이 관영했던 이 땅 가운데에 빛이신 예수님이 오셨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고 복음이 이 세상에 왔지만 복음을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을 뿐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상황도 별반 다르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다만 물심판이 아닌 마지막 시대의 불심판이 기다리고 있을 뿐인 것이죠. 노아의 때는 구원이 있었지만 불심판이 끝나면 마지막이라는 것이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노아의 방주 때 예비해 주셨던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구원을 분명하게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는 무엇을 증거하고 무엇을 전하며 무엇을 설교하는 삶을 살아가고 보여주고 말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가 증거해야 할, 주님의 몸된 교회가 나타내야 할 그 단 한 가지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 그분의 십자가와 죽음 그리고 부활과 다시 오심을 선포하고 증언하는 것뿐임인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이 산동교회를 통하여서 열방 땅끝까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노아는 의의 상속자가 되는 믿음을 지녔습니다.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의 마지막 부분은 노아에 대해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세기 육 장 구 절에서는 노아의 시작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는 분명히 믿음을 쫓는 의의 반열에서 있었습니다. 노아가 살아가던 시대는 무섭도록 타락한 시대라는 점을 볼 때에 여러분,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이유를 세상의 탓으로 돌릴 수 없음을 보게 됩니다. 세상이 타락했기 때문에 나도 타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은 이 노아의 삶 앞에, 믿음의 삶을 살았던 믿음의 선진들의 삶 앞에서는 성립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이 점점 더 악해져 갈수록, 세상이 점점 더 어두워질 수 있도록 빛의 자녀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은 더욱더 의롭고 더욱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의 증언이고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진리이고 그리고 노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믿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잘못되었고 누구 때문에 내가 못 사는 거라고 핑계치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죄를 짓고 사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못하게 사는 그 삶은 우리의 죄의 문제 때문이라는 것이죠. 절대로 누구 때문에 핑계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에는 내가 잘못해서 죄를 지었다라고 솔직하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이 연약해서 그런 행동들을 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마음의 중심을 감찰하시는 분 앞에서 결코 우리의 변명은 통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옥 가는 것은 누구 때문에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성경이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 자신이 믿음의 후예인지 믿음의 사람인지 오늘 이 저녁에 다시 한 번 더 우리 스스로 자문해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아니다라고 그러한 결과에 우리가 도달한다면 누구를 핑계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우리에게 믿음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시대, 점점 더 어두워져가는 이 시대 가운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믿게 되어지는 그 삶 속에서 세상은 점점 더 좋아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지 않아도 되고 이 땅에서 하나님 믿으면서 평화롭게 살아가십시오 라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죄가 이 땅 가운데 들어오면서부터 점점 더 인간 세상은 마지막 주님의 심판의 때를 향해서 달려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노아의 심판의 홍수 때와처럼 점점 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을 계속해서 이 땅 가운데에 이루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었다면, 너희가 나를 믿었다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서 세상이 요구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마지막 시대를 준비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라고 명령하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때로는 그러한 삶이 내 가족으로부터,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너 바보냐? 너 바보 천치냐? 그렇게 살아서 어떻게 성공하고 이 악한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겠냐라고 말하는 그러한 손가락질 앞에서도 노아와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어 그 하나님의 잃어버린 한 영혼을 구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기로 다짐하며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때로는 눈물나고 고통스러울 때도 있지만 우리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다시금 우리를 부르신 삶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 세상 사랑하지 않고 세상 본받지 아니하고 오직 우리에게 보여주신 믿음의 길, 믿음의 선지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보여주신 그 영광의 길을 향하여서 변함없이 뚜벅뚜벅 순종의 발걸음을 옮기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